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이대발입니다. 저희 농장 안에 계시는 대가분의 난실입니다. 자, 엄청나게 지금 난초를 잘 키우고 있습니다. 아, 대단합니다. 자, 여러분. 아, 이 청옥산 한번 보십시오. 자, 이 중투하고 사피하고 두 개 중에서 어떤 걸 개인적으로 더 좋아하십니까?
<laughs>
신화 나올 때, 볼 때.
청옥산이 화려하고 이쁘지요?
네, 예, 옳은 말씀입니다.
예,
청옥산, 사실 이렇게 무늬를 아름답게 이렇게 뽑아낼 수 있는 사람이 잘 없거든요. 그리고 이파리 숫자가 1등급이에요. 1등급. 정말로 좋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쪽으로 좀 넘어가겠습니다. 이 아가씨가 과거에 큰 병을 앓아가지고 정말로 고전했다고 하던데 그런 일이 있었습니까?
이쁩니다.
아, 그러셨군요. 그때 뭐 이거 저 잃어버린 줄 알았었습니까? 네.
그때 죽일 뻔했지요. 그러나 이대발 우리 원장님께서 치료를 해가지고
아, 죽일 뻔. 네네네. 네, 이대발 박사 치료를 했다. 네.
이렇게 살려냈습니다.
팬 여러분, 아, 우리 대구의 대가분께서 위기가 왔을 때, 제가 치료를 해서 이렇게 잘 살려서 됐다라는 말씀하고 계십니다. 아, 이제 기분이 좀, 이거는 이모작이 됐습니다, 회장님.
이모쟁이 나와요.
이거 아가씨입니까?
맞습니다. 예.
우와, 아가씨가 이렇게 중합으로 나와요?
예, 예.
와, 멋지네요. 이렇게 되면은 뭐 송정이나 우리 진주수보다 한 수 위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정말로 좋네요. 그럼 5촉이 금년에 나온 원래 첫 번째 촉이 1등급으로 나와가지고 다시 2등급 생산하고 있네요. 자, 전반적으로 엄청나게 건강합니다, 이 난초들이. 자, 어떤 비법이 숨어 있을까요? 자, 회장님, 이렇게 세력이 좋고 실하고 아름답게 지금 아가씨가 좀 올랐거든요. 아, 비법이 있다면
평소에 시비 관리를 묽게, 예.
묽게 농장 좀 연하게 치십니까?
연하게 자주보다 정기적으로 치죠.
아, 정기적으로. 아, 네네네. 아, 또 여기 좋네요. 아, 좋습니다.
아, 대단하네요. 오호, 이거 보름달 아닙니까, 회장님? 보름달이 이 폭이 1cm가 넘는데, 우와, 이거 대단하네요. 물 관리는 요즘 여름에 며칠마다 한 번씩 주고 계십니까?
화장품 마르기 전에 좀
마르기 전에 줍니까? 그럼 옛날보다는 물을 많이 주는 편이네요.
많이 주는
아, 네네네. 물을 화정토가 마르기 전에 위에가 촉촉함이 가시려고 할 때 물을 준다. 자, 팬 여러분, 옆에 난대로 이렇게 와보니까 송정이 자리하고 있습니다. 송정 아가씨, 송정 신문, 송정 아가씨. 자, 여러분, 아가씨가 송정보다 인기가 더 높은 이유를 이제 아시겠습니까? 예, 천근계 중합성에서 요런 정중투로 요렇게 가지런하게 갓을 잘 들었으면 나온다는 것이죠. 우리 중투가 천편일률적으로 우리 규정할 건 아니다라는 것이죠. 훨씬 아름답고 예쁘고 봐도 봐도 싫증이 안 나는 중투가 있는 반면에 조금 혼란스러운 중투도 함께 존재한다. 그리고 이 송정에 가지고 있는 이 무늬가 급이 낮다라는 얘기가 아니고요. 제 개인적인 취향과 이 난실의 주인공이신 우리 대구의 원로분이신 분의 말씀에도 본인 스타일에는 깨끗한 중투, 이 아가씨가 훨씬 더 보기가 좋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. 거기에는 저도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. 우리 대한민국 난초계 30년 전부터 이렇게 난초를 잘 키우는 기술과 방법이 보급이 돼 있었다면 우리 난초계 활황을 띠었을 텐데 20년, 30년 전에는 대부분 죽였고 세력을 올리기보다는 떨어뜨리지 않은 정도였고 참 안타까운 과거가 있었습니다. 자, 오늘 와보니까 우리 이 대가분 원로분 또 연세가 70 중반을 넘으셨습니다. 그런데도 이렇게 잘 키우고 계십니다. 이제 우리 난계 희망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. 바로 기술의 위력입니다. 자, 저는 이대발이었습니다.